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조금 생소한 도시입니다. 전남에 왔고요. 오늘 광양에서 이제 전남 홈경기가 개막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남이 10연 전 원정을 하고 나서 오늘 홈 개막인데, 어제 저희가 부천과의 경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남 서포터즈 분들이 7명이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정말 열심히 응원을 해주셔서 은혜를 좀 갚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좀 사고인 게, 저희가 원래 오늘 오픈미 족발 문을 닫아가지고 다른 식당에 왔거든요. 근데 오늘 뭐 전남 홈 개막전에서는지 몰라도 다 닫았어요, 식당이. 그래서 문 연 곳으로 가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같이 온 우리 친구 동생들이랑 나중에 로로팬까지 합류해서 오늘도 즐거운 축구 생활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Let's get it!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니 카페도 닫고 뭐 먹고 이거. 배고파요. 오늘 요 그거라서 맞네. 여기도 홈개막이라서 쉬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러면 한 1만 관중. 왜냐? 성적도 좋기 때문에 예상한다.
푸드트럭 먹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오히려 안 되지. 줄이 너무 길다. 해장국 좀 땡기는데 여기도 문 닫았네. 혹시 식사 됩니까? 야, 된대. 여기는 아직까지 소주 맥주가 4,000원이네.
그러니까요.
오늘 여기 식당이 원래 안 여는 거예요? 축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의 다 쉬어요.
아, 그냥 쉬는 거예요?
쉬는 데가 많아요, 일요일 날.
아, <laughs> 네, 오늘 축구 개막.
축구예요? 여기?
네, 축구 때문에 어디 다들 자리 비우셨나 생각했었거든요.
이 시간이면은 또 끝나.
아, 짠. 약간 시골 밥상 이런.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아 이거.
축구 어렵네. 아.
로컬 맛집. 아, 근데 파김치 먹으니까 짜파게티 생각난다. 이로운 으라차차.
몰래 온 손님, 몰래 온 손님. 여기 앉아 있어.
여기는 또 만나니.
우리도 옆에 앉으면 되겠다.
경남 일품 입고 왔구만.
이거 되나? 아, 여기 앉아야 돼.
이제 전남 홈 개막전에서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뭐 축구예요.
<laughs>
전남 화이팅.
성남 원정석 가 있을게. 반대편에서 찍어줘.
아니 마감 시간인데도 오니까 더 좋죠.
아니지.
아니 왜?
오늘은 내가 늦게까지 해야 돼. 저녁에 또 산악회 예약 있어가지고.
밥만 먹으면 좀 그렇겠는데 맥주가 지금
2시 반밖에 안 됐네.
<laughs> 방금 약간 살짝 희번덕하는 눈빛이 밝은 눈에 그거인 줄 알았다. 그 광양 태인점이 오프미 족발 저기.
삼촌이 뭐 축구 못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보니까 전남은 한 통속이네. <laughs> 밥 먹으려 했는데 문은 닫는데 가지고 여기로 왔거든요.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자, 그럼 경기장으로 바로 갈까요?
바로 가서 만나자.
맛있게 밥을 먹고 나왔고 이제는 오프미 족발집이 아닌 여기 해물 부대찌개 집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남 원정 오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또 알고 보니까 오프미 족발 사장님하고 요 사장님하고 아시는 분이라서 굉장히 저희도 좀 뿌듯하네요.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때까지 그 주차장을 저희가 이용을 해봤는데 역대급으로 많은 것 같고 작년 플레이오프 때보다 사람이 좀 더 많이 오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부럽다.
경남에서는 볼 수 없는.
진짜 개부럽다.
아, 부럽네. 줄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야? 와.
며칠 전에 삼촌 거 봤어요.
또 봤어요? 감사해요. 오늘도 봐요. 아끼나 두고 뭐 하십니까 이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발디비아 대박. 경남하라. 발디비아 경남하라. 아, 근데 부대찌개집 가니까 아시던데요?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뭐 어떻게 알아요?
아들내미가 뭐 전남 서포터즈 뭐 이거.
아이, 거짓말.
아, 진짜요?
어디서 어디를?
해물 부대찌개 몰라요?
해물 부대찌개요?
네.
경남 한번 어제 배운 거 한번 해보려고요.
아, 그렇대요?
네, 코르테오 오늘 한번 해보려고.
아, 그 살 뒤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개막전인데 이겨야지.
그러니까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예, 맨날 오실까봐 어제 본 것 같은데 처음 뵙는 것 같아가지고. 아, 어제 뭐지? 로미너스? 로미너스. 예.
축하 공연.
언제든 똘똘 뭉치는 그런 공원 문화와.
끝난 거 아니죠?
네, 한 번 더.
섭섭해 뻔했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 오늘 어제 처음 해본 거라.
오늘 그 회장님께서 저한테 코르테를 한번 시도해본다고 하시거든요. 그 장면까지 제가 한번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만 미르다. 네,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확인해주세요.
아, 예. 아, 저는 권한이 없어요.
<laughs> 새로 개장된 전남 드래곤즈 구장이었고요. 잔디가 굉장히 좋습니다.
양타자 양타자 양타자.
양탄자 한번 타자.
나비 밖에 안 보여서.
난입해라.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응원석으로 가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 온다. 집에 가겠다. 수고했습니다. 막걸리 보러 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기시고요. <laughs> 지금은 이제 선수단 소개 준비하고 있고 잠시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소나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성남 서포터즈 분들은 좀 오셨거든요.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2부 리그인데 이 정도면 사람 진짜 많은 거다 맞죠? 오늘 전남 골로면 이거 펴입니까?
표지 더블 백 간다 바로 그냥.
<laughs> 경남은 어디에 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머플러터로 양파 위로 올리면서 첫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너를 위해. 정신 돌아. 정신 돌아. 아, 또 맥주 들고 오나. 와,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누가 보면 커피 들고 오자기다, 커피. 와, 저걸 놓치다니. 후이즈 발디비아 경남 알아.
다 오면 우리 흑점.
네, 지금 전남이 한 골을 넣으면서 홈개막전에 2점을 잘 살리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정말 부럽습니다. 올라왜 잘하노? 네, 후반전이 시작됐고 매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온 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후반 45분 남았고 이제 남은 경기 잘해서 누가 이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후반 시작하고 10분 만에 추가골이 들어갔습니다. 하나만고 발디비어 없는데 이 정도면은 전남이 강력한 승격 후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엔진 오일 들어가자.
엔진오일.
와, 다르다. 추가 시간에 성남이 한 골을 넣으면서 2대1이 되었습니다. 전남은 잘 막아야 될 것 같고요. 성남은 이 기세를 몰아서 동점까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금 승리를 즐기고 있고 굉장히 부럽고 오늘 팬들도 많이 오셨는데 홈 개막전에 승리까지 가져가는 모습 보니까 또 축하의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성남 팬분들도 멀리서 오셨는데 최근에 분위기가 초반보다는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같이 한번 반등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승리요?
승려 승려.
승려 인정.
어제 패하셨잖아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네, 저희 홈 경기 이제 시작했는데 10경기 동안 다들 고생하셨고 오늘 와주신 팬들 거의 8,000명 가까이 오셨는데 앞으로도 쭉 이 기세에 이어가서 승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승이 중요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안 다치고 팬들하고 하나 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전남 파이팅, 경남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Let's get it!
네, 오늘은 이제 전남 홈 개막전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고 어제 저희도 응원의 도움을 좀 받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열심히 응원하고 또 이렇게 돌아갑니다. 저희도 다음에는 저희 홈에서 이런 분위기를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경남 좀 잘해라.
경남 망함, 전남 흥함.
경남 망함.